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시민단체에 육조 팔천억 원을 보조했다라는 거예요. 일만 이천여 단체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뉴스원에서 보도했는데요. 네, 지금 이 정부가 민간단체 국고보조금을 일제 감사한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국고보조금 육조 팔천억 원이 지급된 비영리 민간단체 일만 이천여 곳을 감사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천팔백육십오 건의 부정 비리를 적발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일단 가장 중요한 측면들은 이 육조 팔천억 원이라는 국민 혈세를 누구 마음대로 지원했냐라는 거예요. 누구 마음대로. 우리 국민들은 동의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변호사 단체든 전교조든 또 의사단체든 이 시민단체에 지원되는 이러한 육조 팔천억 원이라는 엄청난 이러한 돈들을 다 폐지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국민에게 직접 지원해주는 국민권익금 제도를 운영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저출산, 고령화, 자살률, 서민경제 붕괴로 완전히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이 기득권 그리고 소수만 배불리는 이러한 정책들은 이제 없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육조 팔천억 원이라는 엄청난 돈을 시민단체에 보조하고 이 일만 이천여 단체라 그러는데 왜 하겠어요? 왜 정치권들이 정치권들이 왜 하겠습니까? 어? 이 일만 이천여 단체가 뭔가 이 정치권하고 연결되지 않, 않으면 이거 지원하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들은 이 돈을 받고 또 시민단체들은 정치적으로 정치권들한테 표를 지원해 주는 게 아니냐, 이런 거래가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민단체에 육조 팔천억 보조했다, 이거 다 없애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없앨 수가 없어요. 없앨 수가. 그래서 중요한 거는 국민투표 요구권, 국민투표 제한권을 국민이 갖고 이거 다 없애야 돼요. 지방의회 없애는 거 국민투표에 붙이고, 시민단체에 육조 팔천억 원 보조하는 거 시민단체 보조금 국민투표에 붙여서 없애버리고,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전금 다 국민투표에 붙여갖고 없애야 됩니다. 오직 국민투표만이 길이에요. 그래서 뭐 장기표, 뭐 조경태, 뭐 이 국회의원들이 뭐 정당보조금 폐지하라 이런 목소리를 내는데 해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국민투표 제한권을 국민에게 줘라. 스위스는 왜 십만 명이 십팔 개월 동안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이느냐. 우리 국민들을 국민투표의 주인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매일 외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권에서도 국민투표 제한권을, 국민투표 요구권을 국민에게 되돌려줘라. 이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국민투표 요구권을 국민에게로. 이거 구호를 외쳐야 돼요, 우리 국민들이. 그래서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이거 싹 없애야 됩니다. 아니면은 안 없어져요, 이거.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도 못하는 게 우리나라 현실이고, 정치꾼들이 절대로 안 한다라는 거예요. 절대로. 절대로 안 합니다. 자기들의 이익을 절대로 스스로 내려놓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이거 해결할 수 있는 길은 국민투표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투표 제한권, 국민투표 요구권을 국민이 가져서 국민 오십만에서 백만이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투표에 붙인다 그러면 제일 먼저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 시민단체 보조금, 특활비 이거 싹 폐지해버리고 국민들에게 직접 되돌려주는 국민권익금 제도를 운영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